하나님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제가 서로 읽고 다 같이 따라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삼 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서로 다 같이 해보죠. 삼 절부터 천천히 할게요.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오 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옆에 앉은 분들하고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손은 이렇게 하고 막 반가운데 얼굴은 별로 이래요. 네. 얼굴하고 수화가 일치가 돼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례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자, 세례 아직이신 분. 세례 아직이신 분? 아, 이거 우리 꼬마들 둘이 있네. 아, 나중에 크면 세례 받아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아니야. 누가 세례 받았는데? 열네 살 되면 응답하면 됩니다. 세례 아직 못 받으신 분 없죠? 다 세례 받으셨죠? 다, 다 받으셨죠? 그죠? 음, 그래요. 세례를 이미 받았으니까 그 의미를 잘 깨달으시면 되겠네요. 그죠? 네. 자면 안 돼요. 금지. 아직 눈을 뜬 거죠? 아, 내가 이제 노안이 와가지고 안 보인다. 자, 보세요. 구약시대 때는 할례라는 게 있었어요. 이거 뭐냐면 유대인 남자들에게 확인, 너는 거룩한 백성이다, 거룩한 자손이다를 늘 확인시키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다른 것도 아니고 날마다 보는 곳에다가 흉터를 내놨으니, 그죠? 날마다 보겠죠, 그죠? 뭐라고요? 자손을 거룩하게 생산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롭게 새롭게 기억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난지 팔 일 만이니까 아기가 기억도 못하겠죠, 그죠? 이제 부모의 결정을 따라서 거룩한 자손임을 증명하는 예식으로 할례를 행했어요. 근데 이거하고 똑같은 것이 신약시대에는 세례예요. 세례. 세례. 잘 보고 있죠? 이쪽 부분이 수상한데, 음, 잘 보고 있는 거 맞죠? 자, 신약시대에는 세례예요. 세례는 말 그대로 물로 씻는다, 죄를 씻는다라는 의미예요. 세례는 씻는 예식이라는 의미입니다. 세례. 이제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이제 이쪽이 좀 졸리는 것 같아. 어, 핑퐁 핑퐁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네. 자, 세례가 물로 씻는 건데요. 죄를 물로 씻을 수 있어요? 죄를 물로 씻을 수 있어요? 돼요? 이삼 집사님, 세례 받으면 죄가 씻겨져요? 돼요? 어? 몰라요? 안 돼요? 뭐예요? 제가 제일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모르는 건지 아니라는 건지가 헷갈려. 정확히 답을 해보세요. 물로 죄를 씻는 게 가능해요? 모른다고? 그러면 죄를 지으면 아이고, 집에 가가지고 아이고 하면 죄가 사라져? 그렇다고요? 장난합니까 지금? 영화를 봤다고? 자, 그러면 죄를 많이 범한 사람들은 폭포수 밑에 가서 찾아서 물을 쫙 이렇게 하면서 하면 돼요? 깨끗해져요? 죄가 사라져요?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감옥에 가진 사람들은 날마다 샤워만 해야 돼. 날마다, 날마다. 그거 아니라고요. 자, 그런데 우리는 교회에서 세례라고 수화를 사용하는데 물로, 물로 세례. 실제로 제가 물그릇에서 손을 담아서 이렇게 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잖아요. 그러면 죄가 사라져요? 아니라니까요. 왜 고개를 끄덕여, 이 사람들아. 잘 봐. 네? 졸지 말고 눈 크게 뜨고. 뭐라고요? 몸이 지저분해지면 물로 씻는 것처럼 뭐라고요? 죄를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용서받는 거래요. 그래서 이거를 나타내는 예식일 뿐이에요. 물로 씻는다고 해서 죄가 사라지진 않아요.
자, 그러면 오엑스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조한석 집사님, 눈 뜨고 있는 거예요? 눈을 감은 건지 뜬 건지 모르겠어. 나 보여요? 보여? 아, 보여요? 아, 네. 이거 오엑스 할 거예요. 다 같이 할 거예요. 잘 봐요. 일 번. 세례를 받으면, 세례를 받으면 구원 얻는다. 오엑스. 눈치 보, 컨닝하지 말고 자기 중심으로 딱 대답을 해야지. X예요, O예요? X예요. 이선민 집사는? 네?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이거는 뭐예요? X예요. 세례를 아무리 많이 받아도 구원 얻는 것과는 관계없어요. 응? 관계없다니까요. 자, 이 번. 반대로 구원, 조한석 집사님? 자죠. 자, 두 번째, 구원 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는다. 어때요? <laughs> 수줍은 동그라미. 이거는요? O예요. 아, 순서가 달라, 그죠? 세례를 받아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구원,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는 거예요. 아, 그러면 세 번째, 세례라는 것은 교회, 성도들 회중 앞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거잖아요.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하면 곤란한데, 세례는 그냥 쭉, 쭉 따라가서 쭉 따라가면 세례받고 구원받고, 아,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에요. 자, 예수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잖아요. 예수님은 나의 구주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심이 내 죄를 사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를 내가 인정하고 믿으면 그 다음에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는 거예요. 어? 이상해요. 이미 구원받았는데 세례 필요 없잖아요. 세례는 필요 없잖아. 이미 구원받았잖아요. 이미, 이미. 그렇죠? 천국 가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네. 그죠? 자, 그런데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과 나와의 소통, 이웃과의 소통이 원활해야 되죠. 그러면 많은 성도들 앞에서 저는 세례 받습니다. 왜? 이유가 뭐? 이미 구원 받았거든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 받았습니다를 공식적으로 나타내는 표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간의 교제가 건강하게 잘 소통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우리 지난주에 공부했는데 지난주 내용 중에 영진 집사님, 지난주 내용 중에 기억나세요? 세례는 예수님의 명령이다. 기억나세요? 우리가 모여가지고 가서 만든 게 아니고 예수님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쳐서 지키게 해라. 오, 그게 예수님의 가르치심이잖아요. 그거를 어쩔 수 없이가 아니고 순종하고 따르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누구한테 설교를 하는 건지, 잠을 깨우는 시간인지 설명을 하는 시간인지 헷갈리네. 자, 여기 나와 있어요. 세례는 뭐라고요? 예수님의 명령이라고요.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라고. 여러분 다 마찬가지라고요. 다 세례 받았잖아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거라고요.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중간 부분을 같이 했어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지키게 하라.
그게 이 내용이라고요. 음, 다른 건 몰라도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치신 거, 직접 만드신 거, 그거는 따라가야 되겠죠. 당연히. 음. 자, 여기 보면 오늘 말씀에도 나왔던 내용인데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다. 어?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다? 왜, 왜, 왜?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세례 받을 때 나 혼자 받은 것 같은데 목사님이요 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침에 머리 빗고 왔는데 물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망가지고 아 나 혼자 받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 이거 뭐지? 예수님과 함께 합하여, 이 합하여 세례가 무슨 뜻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세례의 의미는 뭐라고 그랬어요? 죄를 씻는 거. 물로는 씻을 수 없지만 뭘로는 가능하다 그랬어요? 아까? 예수님의 보혈로 죄의 사함을 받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죄의 사함의 의미를 포함해서 물로 예식만 진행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미 마음속에는 내가 예수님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겉으로는 물로 예식을 행하는 순서를 따라가지만 실제로는 뭐라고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믿습니다 하는 신앙 고백을 담아서 세례를 받는 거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함께 세례를 받는 거라고. 그냥 물놀이 하는 게 아니라고요. 네? 물을 얹지만 실제로는 뭐라고요? 예수님과 함께. 과거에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부터 사는 것은 나 혼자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겁니다 라는 고백이라고요.
이해돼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는다? 어, 더 복잡한 것 같아. 자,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내 대신. 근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 나 때문이에요. 이제 성도전에 끝나고 나서 물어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물으면 아, 목사님 때문에, 목사님 때문에, 나 때문에. 아니, 각자 각자 여러분 각자 여러분 각자 나를 위해서, 시어머니 때문에 아니고 <laughs> 나 각자 각자. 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이 그 의미가 뭐라고요? 내가 달려 죽은 것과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신 건데 원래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것을 예수님이 함께 대신 달려 죽으신 거니까 이제 세례를 받을 때 그 의미는 뭐라고요? 예수님과 함께라고. 예수님과 함께. 그러니까 예수님의 장사 지내심도 함께 나는 죽었다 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과거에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사는 나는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물로 세례를 하는 의미는 뭐라고요? 물로 죽는다는 뜻이라고요. 그래서 상징적으로 물을, 물을 머리에 얹는다 하는 거지만 우리가 수장되는 것과 똑같다고요. 침례교단에서는 사람 코 막고 뉘었다가 이렇게 세워요. 물속에 완전히 사람을 담궈요. 이렇게 담궈요. 그래서 수화도 이렇게 써요. 우리는 이렇게 쓰지만 침례교단은 이렇게 써요. 음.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부활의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왜, 왜, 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고 장사 지낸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하심도 마찬가지로 연합이 되었으니까 세례를 예수님과 연합했다면 부활도 예수님과 연합이다니. 성경 구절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신하님? 오늘 말씀에 보면 보세요. 여기 나오네요. 삼 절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것, 그죠? 그 다음에요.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오 절이에요. 만일 우리가 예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했다면, 그럼요, 또한 예수의 부활과 똑같은 것도 연합된 자도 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경대로 십자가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을 믿는다면, 믿음이 있다면 똑같이 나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는 것이 연합된 모양으로 똑같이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할 수 있다 하고 믿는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이 부활의 모범을 보여주셨으니까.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받은 우리도 새 생명을 이미 얻었고 앞으로 부활할 거야가 아니라 뭐라고요? 미래 완료형이라고 그랬죠. 앞으로 얻었다고요. 우리는 먼 미래에 부활했다고요. 한국어로는 시제가 안 맞죠. 앞으로 할 거야, 앞으로 할 계획이야가 아니라 앞으로 했어요. 앞으로 부활했어요. 명확한 거는 과거형으로 표현한다니까요. 완료형이라고요. 확실하니까. 확실하니까. 내일 아침에 해가 떠요? 아침이 와요? 내일 아침에. 오늘 밤에 자면 내일 아침에 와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 자연 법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당연히 기대하며 나타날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똑같은 방식이에요. 자연 모든 만물들을 보고 깨닫는 거예요. 그런 규칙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와 같이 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바뀌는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도 우리들에게 똑같이 올 거다라는 약속을 보여주시는 거라고요. 음. 자, 세례 형식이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침례교랑 장로교랑 다르죠? 뭐 어때요? 침례는 물에 다 젖었으니까 백 점, 장로교는 조금 묻었으니까 오십 점? 아니라고요. 다 똑같다고요. 뭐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 받는 것을 나타내는 방법이니까 물로 씻는 것은 큰 의미가 아니고 중요한 건 뭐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중요한 거니까. 그죠? 형태는 다르지만 같은 의미로 나타내는 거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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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걸 착각하면 안 돼요. 이게 진짜야. 이건 좀 약해. 아, 아니라고요. 그럴 경우 물을 계속 쏟아붓지.
네? 수도꼭지 틀어가지고 물을 그냥 콸콸콸콸 쏟아내죠. 계속. 물을 많이 마셔야 되면, 그게 목적이라면. 근데 그거 아니라니까요. 물은 아무리 씻어도 죄를 씻지는 못해요. 예수의 피로 죄를 씻음 받는 거예요. 그거를 나타내는 방식이 물로 예식을 하는 것뿐. 그렇죠? 자, 다시 물어봅니다. 세례 받지 못하면, 세례 받지 못하면 구원 못 받습니까? 이제 한 명씩 물어봐야지. 조한석 집사님, 세례 받지 못하면 구원 못 받나요? 세례하고 구원하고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다시 처음부터 다시 다시. 자, 오엑스 문제. 세례를 받아서 구원을 얻는다. 맞다, 틀리다? 틀려요. 다시 왔어요. 자, 세례 아직이면 구원 못 받나요? 이게 한글이 어려운가 봐요. 그죠? 이게 어렵구나. 쉽게 바꿔봐야 되겠다. 세례하고 구원하고 똑같아요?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게 문장이 길면 헷갈려요? 잘 봐요. 세례를 열 번, 스무 번 세례를 받아도 구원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같지 않아. 구원 받은 사람이 세례 받는 거 가능해요. 그게 아까 두 번째였잖아. 구원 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아요. 당연히. 내가 마음 가운데 믿지 못했는데 세례만? 그건 의미가 없어요. 헛거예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 받았습니다. 고백한 사람이 세례 예식에 참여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부활절하고 추수감사절 때 성찬식 떡 떼고 빵 먹고 포도주 마시고 그럼 나 구원 받아요? 아니요. 아무 상관없어요. 직접 관련이 없어요. 이미 구원 얻은 사람이 예수님의 그 마지막 성찬식을 기념하는 거예요. 기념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피와 살이 찢긴 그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그 귀한 사역이니까 십자가의 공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걸 이어가는 거예요. 믿음 없고 마음은 비어있는데 그냥 어 이거 먹고 마시면 나 구원받았어. 아니라고요. 아무 상관없다고요. 그렇게 하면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거라고요. 먼저 나중에 달라요.
빵을 많이 먹고 포도즙을 많이 마시면 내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고요. 그게 효력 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달라요. 순서가 달라. 이미 마음으로 믿어 구원 얻은 사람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예요. 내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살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예요. 순서가 이 번이 맞다고. 세례의 의미를 명백하게 기억하고 부활절에도 추수감사절에도 여러분의 은혜가 차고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삶에서 때때로는 형식에 치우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들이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삶 가운데서 세례받고 구원 얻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